네, 대상이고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뭐라고요?
대상이고요.
네.
27,460원이요.
27,460원의 비중이요?
20%요.
20%요?
네.
비중이 20%면 추가 매수할 돈이 있으세요?
네.
네, 다 뭐요?
현금을 준비하시라고 하셔가지고, 준비해놔가지고, 그건
네. 잘했습니다. 일단 대상이라고 하는 기업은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돈 잘 버는데 주가가 빠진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물건으로 따진다면 우리가 금을 살 때 한 돈에 3만 원에 사시고 싶으세요? 한 돈에 30만 원 사고 싶으세요?
3만 원이요.
왜 그렇게 살려고 하시죠?
싸게 사는 게 좋으니까.
금 좋은 건데 30만 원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좋은 건데.
아니요.
왜요?
싸면 더 좋죠.
그렇죠. 그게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상식이에요. 그죠?
네.
네, 근데 사람들은 지금 비트코인을 얼마에 사고 있다고요? 2천만 원대 안 쳐다도 안 보다가 이 9천만 원 넘어가니까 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투자를 사람들이 보면은 좋은 걸 싸게 산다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같은 걸 왜 자꾸 비싸게 살려고 하는지 전 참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어차피 대상을 5만 원에 사도 대상이고 1만 원에 사도 대상이거든요.
네. 네.
그 금을 한 돈을 산다 하더라도 3만 원 사도 한 돈이고 뭐 30만 원 사도 한 돈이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싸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하고 비싸지만 팔아내는 게 돈 버는 거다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좀 비싸게 산 것을 소장하고 싶나 봐요. 내가 금값이 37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산 사람이란다 하고 약간 어디 뭐 역사에 남기고 싶나 봐요. 그러니까 제일 비싸게 샀던 것을 자꾸 남기고 싶어 하다 보니까 내려갈 때 산다는 개념이 없는데 대상이 진짜 좋은 기업이고 진짜 좋은 자리인 거예요.
네.
대신에 주가가 바로 올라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지금 먹거리에 관심이 많습니까?
네.
반도체에 관심이 많습니까?
반도체요.
그러면 여기에 돈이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오죠. 안 들어오니까 주가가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내가 이거 아무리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홍보가 되지 않으면 올라가잖아요. 저희 집 앞에도 굉장한 맛집이 있거든요. 안 알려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방송에서 제가 이야기하면 거기가 유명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그 맛집에 나 혼자 가서 맛있게 잘 즐기고 싶을 때는 우리가 안 유명해졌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나만 좋아하고 싶으니까.
네. 맞아요.
근데 거기가 유명해지기 시작하면 어때요? 내가 참 좋아하던 맛집인데 이제는 가면 두세 시간씩 줄 서야 되니까 조금 서글퍼지기도 하죠. 그죠?
네.
그 말은 뭐냐면 맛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얼마나 알려졌고 안 알려졌고가 시세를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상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기업입니다. 왜냐하면 식음료 쪽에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실제로 이 회사가 영업을 잘해가지고 돈 잘 벌고 매출 점점 올라가고 있고 김치도 잘 팔고 있고 사람들이 지금 먹거리에 관심이 좀 이렇게 생기고 있다는 거에 아무도 관심이 없고 일말의 투자할 가치를 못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안 갈 뿐이죠. 그러니 주가가 비쌀까요? 쌀까요?
싸요.
싼 거예요. 이게 금이 지금이야 우리가 금이 좋다, 금이 좋다, 금 정말 좋은 보물이구나라고 생각하지, 우리가 완전 조선시대라든가 아니면 석기시대로 가가지고 금을 이렇게 딱 주면은 걔들은 금이 와 보석이라고 좋아할까요? 무슨 돌멩이를 던지냐 이럴까요?
돌멩이에 던지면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이건 사람들이 이게 금인지 보석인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에 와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이거 27,000원에 매수하셨지만은 왜 추가 매수를 물어봤냐면은 27,000원짜리도 훌륭한 매수가긴 한데요.
네.
밑으로 떨어진 이 자리가 더 훌륭해졌잖아요.
네.
그죠?
네.
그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가를 낮출 수만 있다면은 나는 더 좋은 자리에 뿌듯한 자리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좋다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게 이제 주가가 내려가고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은데 이 과정에서 16,000원 정도 자리가 이제 저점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16,000원 자리가 지지가 될 수 있는가를 확인 한번 하고 추가 매수하는 게 낫겠죠.
네.
그죠?
네.
그래서 만약에 추가 매수를 하실 거라고 한다면 지금 가까이서 봤을 때 차트 모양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지금 꺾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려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이게 내려가게 되면은 17,000원 언저리라든가 18,000원까지 밀리게 될 텐데 그때 추가 매수를 조금 저는 진행하는 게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릴 거고, 추가 매수하고 난 다음에는 왜 안 올라갈까, 왜 안 올라갈까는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네. 네.
세상 사람들이 관심 가질 때까지 그냥 가져가면 돼요. 누가 이 종목을 무시하든 하든지 간에 너희는 보석을 알아볼 줄 모른다. 그냥 너희는 그럼 너 비싼 건 사러 가라. 난 이거 갖고 있을게 하고 가지고만 가고 있으면 어떻게 된다? 이게 올라올 때 비싸게 팔아달라고 사람들이 또 손 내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분할 매도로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매도할 때요? 매수할 때요?
분할 매수로. 네.
추가 매수할 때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건 아주 훌륭한 방법이죠. 그거는 굉장한 고수들의 방법입니다. 근데 아무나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사람들이 하지 않기 때문에 고수들의 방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18,000원부터 해서 16,000원까지 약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지저분하게 살아. 무슨 말인지 혹시 와닿나요?
조금씩 조금씩.
18,000원부터 16,000원까지 좀 지저분하게 살아. 막 그냥 18,000원 딱 사고 깔끔하게 17,000원 딱 사고 이게 아니라 오늘 조금 사볼까 18,000원에 100만 원, 오늘 조금 사볼까 17,600원에 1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네. 네, 네.
넌 여기 난잡하게 살아 이거예요. 그러면은 우리의 매수가는 16,000원부터 18,000원 언저리에 잡히겠죠. 그죠? 그래서 추가 매수를 그냥 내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내키는 대로 지저분하게 그냥 아무 데서나 오늘 기분 좋으면 추가 매수, 기분 안 좋으면 추가 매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기법을 막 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식을 하세요.
네.
우리 편하게 살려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편하게 생각하고 아무 데서나 사도 괜찮습니다. 아시겠죠?